한번 지켜보지. 베티는 확신 있게 반죽을 준비하기 시작했어. 물론 전문가에게는 이런 것을 준비하는데 별 어려움은 없지. 이제 이걸 잘 섞어주고 있네. 아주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반죽이 거의 다 준비됐어. 이제 조금 남았지. 커다란 반죽을 작은 여러 개의 반죽으로 나누고. 잠깐, 베티가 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그녀가 도너츠를 여러 개 만들려고 하는 건가? 이제 그녀가 반죽의 색을 추가하고 있네요. 그래요. 반죽을 조금 더 치대야 해. 이제 필요한 것은 반죽을 펴주는 거야. 밀대로 반죽을 잘 펴줘야겠지? 이렇게. 이제 모든 것을 잘 알겠어. 다른 색으로 칠한 반죽도 이렇게 밀대로 밀어주고 서로서로 위에 쌓아주는 거야. 이제 이걸로 커다란 무지개 도너츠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거지. 정말 멋진 생각인데? 그리고 이렇게 말아주는 거야. 베티, 정말 예쁘다. 이제 굽는 일만 남았어.